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. 시간은 열 시 이십육 분입니다. 오늘은 짐이 없어서 좀 늦게 출근을 했거든요. 출근해서 지금 여기가 어디신지 아시는 분들은 <laughs> 아실 겁니다. 요 사천 서포에 있는 코일 공장이고요. 오늘같이 오늘 어저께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, 이 일 잡기가 너무 힘들었는데요. 오늘은 햇빛이 쨍쨍하니 날이 너무 좋습니다. 간만에. 그리고 내일 또 비가 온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빡세게 하려고 했었는데 짐이 없습니다. 저도 이거 겨우 열 시 넘어서 지금 짐 잡고 들어왔거든요. 열 시까지 집에 앉아서 일곱 시에 일어나서 지금 콜만 계속 보다가 겨우 잡았습니다. 겨우 한 개 잡고 이렇게 지금 와서 결국엔 지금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. 열한 시 상차였는데 아, 운임 이만 원 더 받기로 하고 지금 한 삼십 분 더 기다리는 걸로, 삼십 분? 삼십 분 넘겠죠 당연히. 조금 더 기다리는 걸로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안 실어줍니다 아직. 적당히는 지금 두 개가 더 나와야 된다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말고 있는 중인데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자, 요렇게 지금 코일은 요렇게 실려 있는데요. 예, 보시면 어딘지 아시죠? <laughs> 나중에 두 개 더 나온다니까 이걸 조금 더 당겨 가지고 반대쪽에 하나 싣고 요 뒤에 한 개 더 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게 두 개가 더 나와야 되는데 빨리 나왔는가 모르겠습니다. 아, 하고 나면 받겠죠. 아, 저 이제 마지막이랍니다. 살짝 살짝 <laughs> 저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나왔으니까 포장해야 되겠죠. 포장하는데 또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아, 이 출발이 늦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출발을 해야 되는데 시간대가 쉬지도 않고 달려가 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빨리 짐 잡고 내려와야 되니까요. 자, 그러면 좀 이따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. 자, 지금 다 실었고요. 요렇게 싣고, 자, 충북 괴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목적지 충, 충북 괴산까지는 칠 점 오 킬로미터 지금 남았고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충주 음성 방향으로 두 번째 우측 방향입니다.
와, 이게 지금 시도 안 하고, 제대로 시도 안 하고 지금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두 번째 우측 방향입니다.
겁나게 때려 밟고 내려왔습니다. 여기까지. 뭐 다 밟아봐야 우리는 구십 킬로미터니까요.
시간이 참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. 그냥 오면서 짐 잡으려고 계속 보고는 있었는데 와, 너무 짐이 없습니다.
잠시 후 충주 음성 방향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
그냥 결국은 내일 비가 온다 하니까 아, 스티로폼 단열재 폭도 티 나오고 길이도 길고 높이도 높은 거 <laughs> 그거 지금 잡았는데요. 아, 시간대가 지금 또 그게 또 애매합니다. 또 네 시에서 네 시 반쯤에 들어가기로 했는데, 야, 이게 시간이 너무 짧아서 이거 빨리 하차하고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
일단 또 요렇게 빨리 하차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 제한 높이 삼 점 오 미터입니다.
예, 이제 목적지는 거진 앞에 두고 있습니다.
이렇게 오르막이야?
어휴, 어이구,
어이구 아버지, 부치, 아이고 아버지 어이.
약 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.
보기에는 별로 오르막이 아닌데요, 맞죠?
아, 로드뷰 봤을 때도 오르막 아니었는데.
그래도 무게가 조금 있으니까 올라가기가 버겁네. 아가 버거워, 버거워한다. 요 코너발이 돌곤데 이제 옛날에 내가 여기 한번 왔거든. 오래전에.
홍성산업입니다.
예. 홍성산은 맛입니다.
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엄마야, 엄마야.
아이고야.
안녕하세요. 차 어디다 댈까요? 아, 여기 머리가 절로 가게요?
어떻게 해야 되노?
몰라. 여기 뒤쪽에 자리 있어요.
오케이.
아이, 아이, 아이. 천천히 하시오.
어후후. 축 내려오고 후진하면 안 좋은데.
작은 공장이네. 엄청.
음. 이게 존나 애롭다, 이게 이렇게 하는 게.
그래.
후진으로 오는 게.
말할까? 이렇게 서대에서 내리면 안 되겠냐고. 여보.
아.
사장님 차가 안 들어가는데 요렇게 차 대도 돼요. 요렇게. 안 돼?
요, 그, 그렇게밖에 안 되나 본데.
이게 왜 앞으로 가야 됩니까, 머리가? 머리가 왜 앞으로 가야 됩니까? 아니, 짐 싣고 이게 돌리피면은 애들 내려갔다 지금 코너가 안 돌리겠는데.
내리막길 다시 올라오라니까.
아. 야, 나 칠 뻔했다.
안 치이지 내가 이야기.
아이고, 그래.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차를 갖다 좁은 길에서 돌릴 때도 없구만 돌리라 하고.
풀면 돼?
오케이. 자, 풀고 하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줄 감고 하차 시작했습니다.
우리 신랑?
자, 다음 집 주소로 먼저 치겠습니다. 하차하는 동안.
충북 충주시
아이고, 어이. 주변, 아, 왜 이러지?
대소원.
손가락이 왜 이렇지? 주소 검색.
충북 충주시
충북
충주시
충주시
대소원면
대소원면
본리
본리 본리
육일육.
유, 일, 유. 위치 한번 보고요. 오케이. 공단지역이네요. 와, 상차지 거리가 상당합니다. 삼십칠 점 일 킬로미터.
삼십사 번 국도 삼십이.
시간은 사십이 분 나오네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일단 요 하차를 끝내고 가야 되니 지금 집 나온 시간은 다시 한 이십육 분 됐습니다. 자, 이제 한 개 남았네요. 한 개 하고 사인 받고 다음 집으로 출동하겠습니다. 야, 야, 이게 대학교랍니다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
중원대학교. 와, 학교가 새거에다 으리으리합니다. 이게 대학교 진짜 크네요.
여긴 아직 괴산이고요. 자, 도착 시간은 네 시 십오 분 돼 있으니까 네 시 반까지는 도착할 것 같습니다.
전방에서 생생홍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예, 지금 목적지까지는 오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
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과연 어떤 똥짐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
어어어.
기대가 되는데요. 근데 이거 아니면은 집에 갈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아니면 집에 갈 수가 없어서 무조건 싣고 갈 겁니다. 어떻게든지 어떤 똥짐이라도 싣고 가야 되겠습니다. 맞지요? 마누라, 마누라,
내가 잡은 거라서 죄인이라서 막 할 말이 없다.
네가 잡은 게 아니고 선택은 내가 했다. 선택은 내가 했어. 걱정하지 마라.
음.
욕 안 한다.
싫고 내릴 때까지 욕하잖아.
<laughs> 싣고 내릴 때까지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싫고 내릴 때까지.
그건 앞에는 그랬지. 싣고 내릴 때까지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무거우면은 하이 문제 운전하기 뭐 같고 그래서 그랬던 거지. 니한테 욕은 아니야. 선택은 내가 하니까. 집만 잡아줘. 선택은 내가 할게. 알았지요?
이해히. 주소는 집에 있습니다.
아,
주소는 집에 있어요.
저기 지금 단열재, 층간 차음재 이렇게 돼 있네요.
잠시 후 생생홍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여기도 오래전에 와봤던 데 같은데, 아, 그 똥짐 집이 맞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.
약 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.
요 집이죠?
자, 응.
요 집
신한 이슈택인가?
맞네요.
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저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아이고, 저런 집이면 감사하지요. 아이고, 제발 저런 집이면 진짜 감사하지요. 나 저런 거 싫고 싶습니다.
어, 저 집이면은, 저 집이면 개똥집이야.
저 차를 안 빼는데
엄마!
너무 오르막이다.
나갔어요?
안 나갔어요. 아,
아직요. 차 빼주이소.
와, 완전 기어간다.
물건 괜찮던데, 저 차는. 엄마!
발동 잘 안 된다.
아재 니도 운전은 이상하게 하네.
내리막이라서 그런 게 내리막이라서.
사무실 갔다 와야 돼요?
요 사무실이 아니긴데 요 안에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.
응.
도착했습니다. 여기 도착했고요. 짐을 한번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다 실었고요. 요집 거는 무조건 튀어나온 건 알고 있었지만 좀 많이 튀어나오긴 합니다. 요쪽은 백미러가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덜 뺐고요. 운전석 쪽은 백미러 볼 수 있게끔 좀 덜 뺐고요. 여기는 조금 많이 뺐습니다. 운전, 조수석 쪽은 집사람이 봐주니까 요는 조금 덜 뺐고요. 요런 식으로 요 정도 튀어나와, 조금 요 문짝에서 옆으로 튀어나오거든요. 자, 올라가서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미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차의 전체적인 느낌은 요 정도입니다. 와, 양도 많고요. 높이도 높고 폭도 있고 길이도 있고. 아, 조금 안습이 짐이긴 하지만 요거 아니면은 집에를 못 가니까 일단 요렇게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느낌은 운전석은 요 정도고요. 아, 이 운전석 쪽으로 조금 더 뺐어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. 잘 보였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조수석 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번 봐야죠. 아니, 안, 안 해도 이거 안에서 해야지.
안에서? 이렇게?
어, 그래야 백미러 보이는 쪽으로 그 정도.
조금 보여.
어. 자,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지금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. 이제 네 시 오십구 분, 네 시 오십구 분. 지금 점심도 못 먹어서 저희 점심 겸 저녁을 먹고 그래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으러 출발! 자, 오늘도 어김없이 편의점 도시락입니다. 라면에 편의점 도시락. 진리죠. <laughs> 주위에 차 대놓고 밥 먹을 데가 없어서 저기 거기 편의점에 왔습니다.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주위엔 또 밥 먹을 데도 없네요. 요 지리를 잘 모르니까 밥을 어디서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간단하게 이렇게 또 먹으러 왔습니다. 자, 맛있게 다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저도 맛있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밥은 다 먹고 따뜻한 커피 한 잔과 담배 한 대 탁 피면서 음 커피 드려요? 일곱 시 반까지 여기서 시간을 쭉 채야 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여섯 시네요. 아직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. 여기서 일곱 시 반에 출발해야 어, 고속도로비에 또 할인이 오십 퍼센트 있으니까요. 여기서 한 시간 반 있다가 고속도로 올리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집에 가면 많이 늦겠네요. 자, 밥 먹고 커피 먹고 지금 영화 시청 중입니다. 자, 영화 보면서 요렇게 또 시간을 죽이고 톨비 할인을 위해서 개기고 개기고 개기다가 올리. 자, 영화 한 편을 다 봤고요. 다 보고 나니까 벌써 시간이 일곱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이제 가려고 시동 걸었습니다. 도착 시간이요. 키로수는 이백팔십일 킬로미터 남았고요. 어, 시간은 열한 시, 지금은 열 시 오십오 분인데 실 도착 시간은 한 열한 시 한 반, 열한 시 한 사십 분 요쯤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차 안에서 한 시간 정도 영화 봤다고 습기가 막 칵 차불었네, 차 안에. 자, 이제 집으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